시험 공부할까요 말까요? 하세요 이 사람아. 그런 거 물어보지 말고. 여자친구가 바람 피는 거 같아? 바람 피는 거 같대요. 어떻게 해야 좋을까요? 이요? 모르는 게 약이다. <laughs> 데이트라고 집 가는데 고라니율 방송 틀면 이해가 안 되기만. 아, 그건 맞긴 해. 설마 너 내 방송 봤니 여자친구 앞에서? 근데 이제 선물을 막 트럼프 양말 이런 거 있잖아. 트롤 모양으로 생긴 라이터 케이스. 좀 이상한 거 많이 사줘. 나는 그런 거 사주는 게 너무 재밌던데. 얘가 이걸 끼고 다닐 거라 생각하면 너무 재밌지 않아? 원래 선물은 내가 사긴 아깝고 선물 받기는 신기한 것들이 좋지. 맞아. 예를 들면 약간 그런 거 있잖아. 나 이거 받았었거든. 마법의 고민 해결책? 이런 거는 내 돈 주고 사기는 좀 아깝고 <laughs> 선물로 받으면 좀 흥미롭잖아. 그지? 고민 해결책이랑 오늘 점심 메뉴 뭐 먹지 책. 이거 어디서 났지 내가? 점심 메뉴는 좀 탐나네. 아, 근데 저거 이상한 거밖에 안 나와. 아, 이상한 거밖에 안 나와. 찾아볼까? 여기 있을 것 같은데 왠지? 여기 있다! 점심 메뉴. 오늘 아직 밥 안 먹은 사람 내가 점심 메뉴 결정해줄게. 오늘 우리 지렁이들의 점심 메뉴는 여기. 야! 낙지볶음! 낙지볶음 근데 괜찮은 거 나왔네. 나는 막 삼계탕 이딴 거 나오던데. 그래가지고 열받아서 안 먹잖아 맨날. 아, 이거 고민 해결책도 있는데. 여기 있다! 오늘 낙지볶음 먹었어? 진짜? 바로 겹쳐버렸잖아. 여러분 고민 있어요? 고민 좀 하나씩 알려줘. 내가 해결책 알려줄게. 저요. 말해봐. 뭐야, 무슨 고민이야? 여자친구가 바람 피는 거 같아? 마법의 고민 해결책님 바람 피는 거 같대요. 어떻게 해야 좋을까요? 이요? 모르는 게 약이다. <laughs> 이거 봐. 얘 용하다니까? 이거 내 돈 주고 산 것도 아닌데 이거 아주 괜찮은 선생님이 우리 집에 왔다니까? 또 고민 있는 사람 말해보세요. 우리 용한 선생님이 다 해결해줄 거야. 주식을 뺄까 말까? 마법의 고민 해결책님, 주식을 빼는 게 좋을까요? 계속 가지고 있는 게 좋을까요? 알려주세요. 예! 충분하다. 충분하대. 빼래. 간결하네. 그지? 생각보다 좋다니까 얘가. 이번 달 매출이 시원치 않습니다 선생님. 이번 달 매출이 시원치 않대요. 바꿀 수 있는 것은 바꾸고 바꿀 수 없는 것은 받아들여라. 바꿀 게 없다면 그냥 받아들이세요. 매출은 더 이상 오를 수 없다는 걸 받아들이세요. 복권에 당첨될 수 있습니까? 대화가 필요하다. 이번 건 좀 덜 용했다. 가끔 우리 선생님도 미끄러질 때가 있어. 이번엔 길어. 써봐, 써봐. 뭔데? 길면은 도네로 해주면 참 좋을 때. 아니야. 농담이야. 홈 디펜스용 가검 살까요 말까요? 하지 마세요. <laughs> 이거 선생님한테 물어볼 필요도 없어. 돈 낭비야, 돈 낭비. 선생님도 사지 말라 할걸? 선생님 어떻게 생각하세요? 저 친구의 저 오만함, 저 소비 습관, 저 어떻게 생각하세요? 부단히 경험하라. 선생님 신발 떨어졌다 이제. 시험 공부할까요 말까요? 하세요 이 사람아. 그런 거 물어보지 말고. 하는 게 정상이야. 그런 거는 물어볼 필요도 없어. 야, 여자친구가 왜 이해가 안 되는데? 이해가 안 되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. 그냥 갑자기 냅다 그냥 아 오늘 데이트 재밌었다. 근데 너 이해가 안 돼. 이러진 않았을 거야.
오늘 고라니율 참 마음에 드는데 리액션을 시킬까요?
마법의 소라고동님 어떻게 생각하세요? 이번에 대답 이상하게 하면 진짜 죽어. 넌 우리 집에서. 마법의 소라고동님 어떻게 생각하세요? 야! 지나친 기대는 독이 된다. <laughs> 안 돼, 선생님. 이게 무슨 소리야. 데이트하고 집에 가는데 갑자기 내가 이해가 안 된다면서 째려보고 갔어. 너 뽀뽀 안 해줬네. 손잡고 걷고 나서 집에 들어갈 때 오늘도 재밌었어, 자기야. 오늘 너무 이뻤어. 사랑해. 이러면서 뽀뽀 한번 쪽 해주면 여자친구가 좋아가지고 아라라라라 이러면서 집에 춤추면서 들어가지. 내 여친이랑 헤어지고 고라니율이랑 사귀고 싶다. 저 새끼 어떻게 생각하세요? <laughs> 데이트를 하고 집 가는데 고라니율 방송 틀면 이해가 안 되긴 함. 아, 그건 맞긴 해. 설마 너 내 방송 봤니? 여자친구 앞에서? 그러면 삐질만하다. 집에서만 본다고? 잘 생각해봐. 이해가 안 된다고 말할 리가 없는데? 쟤 뭐 했을까? 예상해보자. 쟤가 뭘 했길래 여자친구가 쟤한테 잔뜩 화가 났을까? 사랑한다고 했어. 오늘 무슨 날 아니야? 일십했다고? 개빡쳤는데 왜지? 생리해서? 사실은 여친이 까려고 마음먹고 있다가 실행에 옮긴 날일 뿐인 거 아니야? 아닐 거야. 분명 잘못한 게, 아, 일단 싹싹 빌어. 그냥 미안해 이러지 마. 나는 너랑 데이트해서 너무너무 좋았는데 속상한 일이 있었으면 나한테 말해줄래? 내가 고칠게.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게 낫지 않을까? 미안해 이러면 뭐가 미안한데? 이러면 또 할 말 없잖아. 나 궁금한데 쟤 왜 삐졌는지? 그렇게 삐진 척하고 다른 남자 만나고 있을 수도 있는 거임. 세상이 왜 이렇게 비관적이야. 긍정적으로 말해줘야지. 근데 아까 말하지 않았나? 바람 피고 있는 것 같다고? 여자친구가 바람 피는 것 같아? 바람 피는 것 같대요. 어떻게 해야 좋을까요? 모르는 게 약이다. <laughs> 그럴 때 매달리면 안 돼. 그냥 세게 나가서 테스트하세요. 테스트를 해라. 난 저런 사람 되게 답답해해. 말을 해주는 게 오히려 더 낫지 않나? 양쪽 입장에서도. 어쨌든 서운한 애는 사과해줬으면 좋겠다고 생각하고 있는 거 아니야? 빨리 사과받는 게 낫지 않나? 계속 힘 빠지게 계속 싸우고 막. 그러니까 말을 하면은 알잖아. 물론 나도 사람이기 때문에 예민한 날이 있단 말이지. 그럼 난 사과해. 오늘 내가 예민해서 미안해. 친구든 연인이든 그렇게 하는 게 나는 맞는 것 같다고 생각해. 아, 여자친구가 어떤 남자랑 지나가는 걸 찍었다? 또 막상 바람이라고는 또 할 수 없긴 해. 왜냐면 가족일 수도 있고 가족이었으면 끊질 않았을라나? 아, 어려운데? 나였으면 그랬을 것 같아. 지금 나랑 대화 안 하면 나 이거 인스타에 올린다. 깔끔하게 끝내던 더럽게 끝내던 하나만 해. 바람 피는 걸 직접적으로 본 건데? 마법의 고민 해결책님 어떻게 해야 될까요? 과거에 얽매이지 말아라래. 야, 헤어져라. 마법의 고민 해결책님이 헤어지랜다. 과거에 얽매이지 말래. 저 책 진짜 용하다니까. 결국엔 모든 사람이 다 헤어지라고 말하고 있잖아. 그 남자 친구여서 걔한테 물어봤는데 네 여친이랑 바람 핀다고 했어? 네 여친이랑 사귄다 했어? 걔는 알아요? 바람인 거를? 걔도 모르지 않아? 근데 진짜 왜 사람들은 왜 바람을 필까? 이해할 수 없을라나 그 심리를? 너는 안 폈니? 나는 안 폈으니까 이해를 못하고
결혼했는데 차은우가 결혼하자고 하면 안 해?
안 하는 게 정상이지. 난 이미 배우자가 있잖아. 1처 다부제면 했겠지. 그게 아니잖아 우리나라는.
난 남잔데 할 것 같아.
나 이 공간이 너무 어지러워. <laughs> 오늘 방송 너무 어지러워. 내 방송에 차은우 남편 있다. 만약에 나를 두고 내 미래의 남자친구가 바람을 핀다. 그럼 나는 맞바람 필 거야. 그 마음을 한번 이해해보겠어.